오늘은 어떤 카드가 나올까 무? 카드가 나오는 곳에서 받아줘 무. 세이브 코드를 읽혀줘.
통신 중. 잠깐만 기다려줘. 통신 성공! 좋아. 플레이하고 싶은 오디션을 선택해줘. 힘내자. 라이브 준비를 해볼까? 아이프리 카드를 한 장 아이프리 스타! 언제나 혁명의 라이브야. 샤랄라 코디 체인지.
열심히 할게.
날 부시게 반짝이는 건 혼자만의 비밀 my secret. 플레이 방법을 선택하자. 두근두근 언제나 반짝반짝
아이프리 버스데이!
샤랄라 코디 체인지. 날 부시게 반짝이는 건 혼자만의 비밀 my secret. 가슴이
코디 change the ride! 가자! 우와! 코스메틱 존이야 무! 네일! 립! 코스메틱 완벽해 무! 나도 몰랐던 비밀스러운 나!
오늘의 코디는 poppin' 하트. 설렘이 가득한 사랑스러운 코디야.
알고 싶어! 나의 비밀의 미라클! 뭐? 마음을 활짝 열고 라이브 스타트!
이번 심사위원들이야. 오늘도 최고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어. 카드를 사용해서 렛츠 라이브! 카드로 쓰세요. 그림 그리기 타임!
뀨!
모두 안녕. 오늘도 신나는 하루의 시작.
멋진데?
스스스스스!
소중한 분들을 만나서 다시 힘차게
잘한다, 잘한다!
슈!
자
슈!
잘한다, 잘한다!
준비하자. 안녕.
스스스스스!
조금만 더 자고 싶을 때 귀여운 코디하고서 예!
멋진데? 퍼펙트! 무대는 대성공이야?
힘차게 한 발 더 나아가 나를 보는 주위 시선들과
이건 대체?
스타리네온 체인지!
이런저런 얘기
카드를 흔들흔들 해보자!
내 마음이 좋아하니까
스타리네온 라이브 가자!
이것이야말로 스타리 네온의 반짝임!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찰랄라 코디 체인지.
예!
시계 반짝이는 혼자만의 비밀 마이 스토리. 가슴이 두근두근 난 귀여우니까 설레. 자신감 최고 당당하게 자 우리는 모두 잘할 수 있다.
예! 헐 간다!
손에 들고 맘의 문을 열고 버스인.
운명의 심사 타임! 이건 이럴 수가! 왔다! 어메이징! 합격이다! 멋진 무대 고마워.
오늘의 결과다 뭐. 또 놀러와. 카드를 잊지 말고 가져가.